대멸망전 도착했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제대로 한번 붙어보겠습니다. 지면 진심으로 축하를 드릴 것이고, 연민에 의해서 뭐 다시 돌려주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 게임은 공정해야 되기 때문이죠. 먼저 이렇게 사다리를 그려왔고요. 공정함을 위해 몇 번씩 더 긋는 걸로 해서 번호 정하고 승부 한번 하겠습니다. 요놈을 영원히 보내주든지 왼쪽을 또 얻어서 잘 쓰는지 두 가지죠.
죄송해요. 그냥 막 기울게요, 그러면 저도.
예, 그래도 어차피 가위바위보로 번호 골라주면 되니까.
그냥 막 그어야 되겠다.
예, 저도 안 보고 그냥 걸 생각 안 하고. 그래서 저도 그럼 한, 한, 한 번만 더 걸게요.
예. 그러면 뭐 상관없겠다.
예, 저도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세워졌어요. 빨리 걸으세요. 아, 보면 안 돼, 보면 안 돼.
저 이 번. 저 안 봤어요, 안 봤어요.
예, 예.
눈 감고 했어요, 일부러. 이 번 할게요.
이 번, 이 번.
예. 눈 감고 했어요.
자, 이 번이십니다.
네.
자, 갑니다. 이 번이시고, 이게 되는 거고, 이게 꽝이에요.
네. 네.
자, 두꺼운 걸로. 하, 긴장되네요. 삐리리리리. 자, 공정하게 보세요.
네.
다시 올라가죠? 자, 다시 내, 내려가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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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죠?
아, 꽝이다.
내려가죠? 꽝이네. 아유.
아.
아이고.
네.
뭐, 저도 지나 이기나, 아유. 그래, 감사합니다.
네.
아유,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 아, 지려고 했는데 이겨버렸네요. 그래도 뭐, 기분이 좋네요. 예, 그래서 뭐, 잘 쓰겠습니다. 갤럭시.